자, 오늘은 제가 역사학자로서 나무위키에서 뮌헨 폭동 혹은 맥주홀 폭동이라 불리는 문서에 관해서 읽어볼까 합니다. 이 맥주홀 폭동이라 불리는 사건은 1923년 11월 히틀러가 하룻밤 사이에 일으킨 어떤 쿠데타 시도라고 잘 알려져 있는데요. 비교적 잘 알려져 있는 내용이다 보니 나무위키에 어떻게 서술되어 있을지 저도 궁금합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제가 이 나무위키 문서를 읽어보는 거는 어떤 틀린 내용을 하나하나 찾아내서 지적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대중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플랫폼에 이 사건들이 어떻게 서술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에 그 중에 이제 틀린 내용이 있으면 제가 전공자로서 고칠 수는 있겠지만 이 컨텐츠의 목적 자체가 틀린 내용들을 굳이 하나씩 찾아내기 위해서는 아니라는 것을 말해두고 싶습니다. 자, 이제 문서에 들어왔는데요. 문서 제목은 뮌헨 폭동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뮌헨 폭동이라고 불리기도 하지만 맥주홀 폭동, 히틀러 폭동, 히틀러 쿠데타 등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독일에서는 가장 흔하게 히틀러 푸치, 즉 히틀러 쿠데타라고 불립니다. 먼저 개요를 보겠는데요. 1923년 11월 8일부터 9일까지 독일국 뮌헨에 있었던 국가 전복 시도 사건. 이 사건으로 아돌프 히틀러라는 지역 극우 정치인이 일거에 전국구 스타로 부상했다. 뮌헨 폭동, 뮌헨 맥주홀 쿠데타, 맥주홀 폭동 등 여러 명칭으로 불린다. 네, 제가 말씀드렸었죠. 네, 그 다음에 배경입니다. 로마 진군. 이거는 이탈리아에서 있었던 무솔리니의 집권 과정이죠. 무솔리니의 로마 진군은 사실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3세가 아니었으면 실패했을 확률이 매우 높은 어설픈 도박이었으나 결과론적으로는 대성공하여 정권을 차지했고, 이는 유럽 각지의 극우 세력과 파시스트들에게 일종의 롤모델로서 받아들여지게 되었다. 이 로마 진군도 매우 흥미로운 사건인데요. 제가 아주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다뤄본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게 굉장히 확률이 낮은, 객관적으로 보면 실패 확률이 높았지만 결과적으로 성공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유럽의 다른 극우 세력들에게도 일종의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루르 점령. 루르 점령은 제가 바로 지난번 시간에 다뤘었죠. 프랑스의 푸앙카레 정권은 1923년 벨기에와 함께 군대를 파병하여 독일의 루르 지방을 점령했다. 이는 독일이 베르사유 조약상의 전쟁 배상금 지불을 제대로 하지 못하자 강제 징수를 위해 선택한 극단적 방법으로서 라인란트 일대가 독일군의 주둔이 금지된 지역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문제는 프랑스의 일방적인 영토 불법 점령이 이념과 진영을 뛰어넘어 전 독일인들에게 엄청난 분노를 안겨주었다는 것이고, 이로 인해 일시적으로 베를린의 중앙정부에 대한 지지율이 상승했지만 지방으로 갈수록 공공연히 무력 항쟁을 선택하지 않은 중앙정부에 대한 비판, 그리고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경제적 혼란이 혼재되어 있었다.
네, 이것도 제가 지난번 루르 점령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일시적으로 맞는 부분입니다. 1919년 독일 공산당 폭동과 바이에른 소비에트, 작센 소비에트 인민공화국 수립으로 인한 일시적 정부 전복, 당시 만연한 공산당의 정부 전복에 대항하여 우익 세력들의 적개심과 위기감이 크게 작용했으며 베르사유 조약하에 정치적 무능으로 비판받던 바이마르 정부를 대체하여 우익 쿠데타로 정부와 체제를 전복하려고 했다. 바이에른의 특수성. 바이에른 지방은 베를린 등 프로이센 지역에 대한 깊은 반감을 가지고 있었다. 아울러 뮌헨에서 있었던 사회주의 정권의 진압에 기반한 강력한 우파 진영의 근거지가 되었고 좌파 세력이 강했던 베를린에 대한 불만은 더더욱 커져만 갔다. 이 부분이 좀 특이한 부분인데요. 이미 1919년에 바이에른 국민당이 창당되었고 바이에른 국민당에서는 베를린 중앙정부에 대해서 분리 독립을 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배경에 살펴봤던 여러 가지 요인들이 결합하여 히틀러가 이제 폭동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 대해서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1923년 9월 1일과 2일 뉘른베르크 독일의 날 집회에서 극우 세력들은 독일 투쟁동맹이라는 연합단체를 결성하였다. 국가사회주의 독일 노동자당 나치죠. 나치와 오버란트 동맹, 제국 깃발 등 온갖 남부 극우 단체들이 결집하였고 에른스트 로엠의 사전 공작으로 히틀러는 독일 투쟁 동맹의 지도자로 추대되었다. 그러나 나치당과 달리 투쟁 동맹에서 히틀러는 절대적인 위치를 차지하지 못했는데 이는 투쟁 동맹 자체가 애시당초 다양한 생각과 꿍꿍이를 가진 이들의 우월 동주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아울러 투쟁 동맹 참여자 중 힌덴부르크와 함께 명콤비로서 탄넨베르크 전투를 승리로 이끈 에리히 루덴도르프가 있었다. 힌덴부르크와 루덴도르프는 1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의 대표적인 전쟁 영웅이었습니다. 오히려 히틀러가 투쟁동맹에서 확고부동한 위치를 잡고 있었다면 쿠데타는 없었을지도 모른다. 문제는 투쟁동맹 내에서의 불확실한 위치로 투쟁동맹 내부에서 쏟아져오던 결단, 거사와 같은 요구와 압력을 거스를 수 없었다는 것에 있었다. 투쟁동맹 내 중간 간부진들도 경제난과 사회 혼란 속에서 투쟁동맹 조직원 및 일반인들이 극좌로 넘어갈 수 있다며 그러한 일이 발생하기 전에 결단할 것을 촉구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바이에른 정부는 구스타프 리터 폰 카르에 사실상의 독재권을 부여했다. 이 리터 폰 카르라는 인물은 바이에른의 전 주총리였는데요. 상당히 극우적인 인물로 이때부터 이미 바이에른 주정부 공화국의 헌법을 무시하고 바이에른의 유대인 가족을 추방하는 등의 극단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카르는 극좌파에 대해 대대적인 탄압을 가하면서도 동시에 극우 세력의 집회 요청도 대부분 불허하는 등 적극적으로 치안을 통제했다. 내부의 압박 속에서 바이에른 정부마저 이렇게 나오자 히틀러는 바이에른의 우파 민족적 정부 역시 결국 타도해야 할 대상으로 보게 되었다. 네, 이거는 같은 우파 진영 내에서의 어떤 권력 싸움이라고 볼 수 있겠죠. 사실 바이에른주 정부 인사들도 결코 민주적인 양반들은 못 되었다. 이 사람들도 프로이센과 그들이 중심된 베를린의 사회민주당 좌파 정권에 대해 분노하긴 매한가지였고 투쟁 동맹을 이용만 하고 팽한 다음에 베를린의 좌파 정부를 타도하고 군부 독재 정권을 수립하고자 했다.
카르, 그리고 바이에른주 경찰청장 한스 리터 폰 자이서, 바이에른의 독일군 지휘관 오토 폰 로소프 3인이 주축이 된 바이에른 정부 세력은 로마 진군을 모방해 바이에른과 그 주변의 준군사 조직 및 무장단체를 총동원해 베를린으로 진군한 다음 거국적 독재 정권을 세우고자 했다. 이를 위해 베를린의 육군 총감 한스 폰 젝트와 면담했으나 젝트는 이 어설픈 계획에 전혀 선동하지 않았고 오히려 진압의 의지를 표현했기 때문에 이들의 계획은 말 그대로 상상으로 끝났다. 젝트의 강력한 거부 의사를 받은 바이에른 정부 인사들은 혈기 넘치는 투쟁 동맹을 제어하여 자신들의 통제 범위 바깥에서 쿠데타가 일어나는 일을 막고자 했다. 이들은 여러 루트를 통해 투쟁 동맹에 압력을 가했으나 이는 역효과만 가져왔다. 히틀러는 계속되는 아래로부터의 권리 요구를 받아들여 전격적으로 바이에른 주정부를 장악한 다음 베를린으로 진격한다는 구상을 내놓았다. 지금 이 모든 게 무솔리니의 로마 행진으로부터 상당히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히틀러는 11월 6일 주요 참모들과 논의한 후 쿠데타를 결심했고 11월 7일 투쟁동맹 지도자 회의에 쿠데타 계획을 내놓았다. 이 부분은 조금 보충이 필요한데요. 히틀러는 사실 9월부터 계속해서 쿠데타 결심을 했었고 상황을 조금 지켜보는 중이었습니다. 특히 이때 여러 가지 사건들이 겹치면서 바이에른의 정세가 굉장히 혼란에 빠졌는데요. 대표적으로 나치의 신문 이제 폴키셔 베오박터라는 신문에서 바이마르 공화국의 총리를 상당히 인격적으로 모욕하는 그런 기사를 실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에 바이마르 공화국의 국방부 장관은 이 나치의 신문을 금지하려는 명령을 내렸었고요. 문제는 바이에른 주정부에서 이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는 것인데 이렇게 되면서 중앙정부와 주정부의 갈등이 심해졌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서 언급된 바이에른의 독일군 지휘관 오토 폰 로소프가 이 명령을 사실 집행해야 될 인물이었는데요. 이 명령을 대놓고 따르지 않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정부에서는 오히려 그에게 중책을 맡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주정부와 지방정부의 갈등이 너무 심해졌고 이런 혼란을 히틀러는 이용하려고 한 것이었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11월 8일 밤에 히틀러가 본격적으로 쿠데타 시도를 벌이게 됩니다. 1923년 11월 8일 오후 8시 뷔르거 브로이켈러의 맥주홀에서 예정대로 혁명 5주년 기념 집회가 열렸다. 뷰르거 브로이켈러라는 이름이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뷰르거는 그냥 시민 뭐 이런 뜻이고 브로이켈러는 맥주홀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맥주홀에서 폭동을 일으키려고 한 것입니다. 또 여기서 배경 지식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의 보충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여기 혁명 5주년 기념 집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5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1918년 11월에 11월 혁명이라고 불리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혁명 자체에 대해서도 제가 예전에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요. 바로 이 11월 혁명을 통해서 독일 제국, 이전에 독일 제국이 무너졌고 이때 당시, 그러니까 1923년 당시 현재의 바이마르 공화국이 들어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나치와 이때 당시에 나치와 바이에른 주정부 사람들을 비롯한 극우 진영 내에서 바이마르 공화국은 타도의 대상이었고, 따라서 이 1918년 11월의 혁명도 결코 긍정적인 혁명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민족에 대한 배신으로 여겨졌고, 따라서 이 나무위키 문서에서 혁명 5주년 기념 집회라고 말하는 것은 다소 어폐가 있습니다. 보통 기념 집회는 어떤 그 주최 측에서 기념할 만한 일을 가리킬 때 쓰는 말이니까요. 사실 기념 집회는 아니었고 단순히 이 위에서 언급된 구스타프 리터 폰 카르라는 인물이 자신의 정치적 계획들을 말하는 어떤 연설회에 가까웠습니다. 어쨌든 뮌헨과 바이에른 정부의 유력자들이 모두 참석하여 행사가 진행 중이던 오후 8시 30분 나치 돌격대의 무장병력들이 홀을 포위하였고, 뒤이어 무장병력들의 호위 속에서 히틀러가 홀에 나타났다. 히틀러는 연단에 올라, 정확히는 의자에 올랐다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바이에른 주정부의 해산과 과도정부의 수립을 선언했고, 이 과도정부에 카르, 자이서, 로조프 3인의 참여를 요청했다. 물론 말이 요청이지 사실상 무력을 동원한 강요였기 때문에 이들은 어쩔 수 없이 히틀러의 요구를 받아들였다. 이 부분은 어떤 분위기였을지 충분히 짐작이 가능하죠. 이들은 히틀러의 강압에 이끌려 과도정부 참가를 약속하는 연설을 했고, 곧이어 루덴도르프도 연설을 통해 쿠데타의 지지 및 과도정부 참여 의사를 밝혔다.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알려져 있기로 이 뮌헨에서의 쿠데타를 성공한 이후 히틀러의 계획은 루덴도르프를 수장으로 내세워 베를린으로 진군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히틀러는 자신을 내각 수반으로, 루덴도르프를 군 총사령관으로 하고 국방장관 로소프, 경찰청장 자이서, 바이에른 주지사 카르를 각각 내정하는 계획을 밝혔다. 이렇게 루덴도르프를 내세운 것은 루덴도르프가 세계대전에서 큰 공을 세우면서 독일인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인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동시각 로엠은 에른스트 로엠이죠. 돌격대를 지휘하여 뮌헨의 주요 관공서를 습격했다. 뮌헨의 군사령부와 병영, 경찰청과 주요 관공서들이 하나둘씩 접수되었다. 그러나 아마추어에 불과했던 돌격대원들은 곳곳에서 엉성한 실수를 저질렀는데, 군사령부를 기껏 점령하고도 가장 중요한 통신실을 신경 쓰지 않아서 군사령부는 예하 부대에 계속 병력을 요구할 수 있었다. 이때 로조프가 통신실에서 직접 병력 배치를 명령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히틀러는 이날 가장 중요한 실수를 했는데, 돌격대가 접수하지 못한 부대의 접수를 지원한다는 차원에서 맥주홀을 떠나면서 카르, 자이서, 로조프 3인을 석방시킨 것이다. 그렇다고 이들을 감시할 병력을 붙인 것도 아니었다. 이들의 석방을 히틀러가 아닌 루덴도르프가 지시했다는 말도 있는데, 어찌되었던 쿠데타의 성패를 가를 중요한 인물들을 쉽게 놓아주었다는 것은 치명적인 일이었다. 네, 맞습니다. 날짜가 바뀐 11월 9일 2시경부터 새벽 2시입니다. 카르를 중심으로 한 바이에른 정부는 쿠데타 세력의 손아귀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행동하여 병력 및 경찰력을 동원하였고, 애시당초 어설픈 무장의 돌격대로는 제대로 된 정규군을 상대한다는 건 불가능했기 때문에 돌격대원들은 접수한 시설에서 철수해 도망치기 바빴고, 히틀러와 루덴도르프는 밤새도록 가만히 있었다.
11월 9일 정오 무렵, 이때 이제 히틀러는 이미 사태가 조금 잘못 돌아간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히틀러와 루덴도르프는 추종자들을 이끌고 가두행진에 나서 혁명의 대의를 외치기 시작했으나 동조하는 시민들은 없었고 곧 이들을 가로막은 경찰 병력과 접촉해 짧은 총격전 끝에 시위대 14명이 죽고 모두 도망쳤다. 경찰은 4명이 죽었다. 이때 이들이 혁명의 대의를 외쳤다는 것이 역시 조금 특이한 부분인데요. 이거는 이들이 보기에 앞서 언급된 바이마르 공화국 수립의 계기가 된 1918년 11월의 혁명이 진정한 혁명이 아니라 오히려 민족에 대한 배신으로 여겨졌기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이러한 가짜 혁명을 해소할 수 있는 진정한 혁명을 자신들이 실현하겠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히틀러를 비롯한 이들의 이런 생각은 당시 이들이 이날 뿌린 전단지의 내용에서도 알 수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독일 민족에게 고함. 11월 배신자들의 베를린 정부는 오늘부로 무너졌으며 새로운 독일 민족의 임시정부가 수립되었다. 이런 내용들을 볼 수 있고 또 자신들이 민족혁명을 시작한다는 그런 주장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쿠데타 시도 자체는 하루 만에 비교적 싱겁게 히틀러가 체포되면서 마무리되었는데요. 사실 이 사건의 중요성은 사후 처리와 그 뒤의 영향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문서에도 쓰여 있는 대로 이러한 실패가 역설적이게도 히틀러를 일약 스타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의 지도자급 인사들이 오스트리아 등지로 국외 망명했다. 물론 도망간 건 히틀러도 마찬가지지만 적어도 히틀러는 독일 국내에 있었고 곧 체포되었으며 법정을 발언대 삼아 자신의 주장과 이념을 적극적으로 홍보했던 것이다. 실제로 히틀러는 진술 과정에서 단순히 자신을 변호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쿠데타야말로 진정한 혁명이고 전쟁에서의 패배 그리고 그 결과 탄생한 바이에른 정부야말로 진정으로 독일 민족에 대한 반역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는 극우 파시스트 세력에게 히틀러만이 진정한 지도자라는 믿음을 안겨주었다. 또 다른 주모자급 인물인 루덴도르프는 억지로 끌려나왔을 뿐이라고 항변하면서 전쟁 영웅의 힘을 내세워 무혐의 처분받았으나 오히려 군인이 비겁하다라는 여론에 휩쓸려 영향력을 급격히 상실했다. 사실 히틀러와 다른 지도자들의 차이는 얼마나 잘 도망갔냐 일 뿐인데 도망치는 실력이 젬병이었던 히틀러에겐 오히려 기회가 되었다. 이거는 조금 과장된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히틀러가 진술 과정에서 자신을 오히려 홍보했기 때문에 이건 히틀러의 어떤 나쁜 의미에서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틀러가 이때 자신의 생각과 이념을 수사적으로 굉장히 잘 표현해서 오히려 인기가 늘어났는데요. 이를 지켜본 뮌헨 경찰 한 부국장의 보고서는 어떻게 보면 예언서로 읽히기도 합니다. 이 보고서에 보면 히틀러는 오늘날 민족운동의 영혼이나 다름없다. 머지않아 대중을 나치의 이념으로 끌어들이는데 성공할 것이다. 라는 말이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설 능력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비범한 인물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히틀러는 체포되기 전 구술서를 통해 당 지휘부를 재편한 다음 구속되어 란츠베르크 요새에 수감되었다. 이때 수감된 요새는 당시 독일의 다른 감옥에 비해서 상당히 조건이 양호했습니다. 우선 강제 노동도 면제되었고 여러 가지 배려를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뒤이은 재판에서도 바이에른 우익 세력들은 저열한 배신자들 대신 당당하게 맞선 히틀러를 더 높이 평가하면서 열렬히 응원했다. 히틀러는 법정에서도 쿠데타에 대해 무능한 의회 통치에 대한 국민적 방어권 행사라는 주장을 내세우는 한편 바이에른 정부 및 정부 우익 인사들이 자신과 투쟁 동맹에 어떠한 지원을 하고 얼마나 자주 만났는지 등등을 다 기억한다는 협박 전술을 구사했다. 그리고 이 협박 전술과 히틀러의 포장술이 완벽히 맞아떨어지면서 뮌헨 법정은 히틀러에게 금고 5년을 선고했다. 사실 이게 맞아떨어졌다고 표현한 어떤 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원래 이게 반역죄이기 때문에 바이에른의 지방 법원이 아닌 라이프치히에 있는 법원에서 다뤄져야 했지만 바이에른의 정치인들이 중앙정부의 입김을 넣어서 뮌헨의 지방법원에서 재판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규정상 18개월 이후 수용 후 가석방해야 했지만 편안한 옥중 생활을 즐기면서 나의 투쟁을 구술하다가 바이마르 정부의 정치인 사면령으로 13개월 만에 가석방되었다. 이 부분은 제가 알고 있는 거랑 조금 다른데요. 자잘한 숫자이긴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6개월 후 가석방이 가능하고 실제로는 9개월 후 가석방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 법정은 여러모로 문제가 많았다. 반역죄인 만큼 지방법원이 아닌 라이프치히의 상급 법원에서 다뤄져야 하지만 제가 방금 언급드린 내용이죠. 히틀러의 협박 전술을 두려워한 바이에른의 높으신 분들이 베를린의 중앙정부를 설득해서 뮌헨 법원에서 재판이 이뤄졌다. 때문에 히틀러의 우호적인 방청객들이 가득 찰 수 있었고 법정도 바이에른 주정부의 입금을 강하게 받았다. 반역죄에 연루된 외국인은 추방해야 한다는 법률 조항에 따라 오스트리아 국적의 히틀러는 즉시 추방되어야 했으나 법원은 국적은 독일이 아니더라도 독일계이며 스스로를 독일인이라 여기고 독일인으로 행동하며 1차 대전에서 독일군으로 참전했으니 해당 법률을 적용할 수 없다는 주장을 받아들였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당시까지도 히틀러의 국적은 독일이 아니라 오스트리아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쓰여있는 대로 인용을 하자면 이 정도로 독일적으로 사고하고 독일적으로 감정을 느끼는 이에게서 반역의 동기를 찾아볼 수 없다 라는 이유로 히틀러를 외국으로 추방하는 것은 기각됩니다. 주심 판사 게오르크 나이트하르트는 극우 민족주의 사상에 공감하는 자였다. 나이트하르트라는 인물은 나치가 집권한 이후 승진에 승진을 거듭하게 되고 2차 세계대전 후에는 재산을 몰수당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판사의 문제는 나이트하르트 개인의 문제는 아니었는데요. 당시 판사들의 성향을 연구한 그런 연구들도 최근에 많이 나오는데 대체로 극우까지는 아니더라도 우파 계열, 우파 성향의 판사들이 많았던 것으로, 그래서 여러 가지 연구들을 보면 비슷한 폭력 사태나 폭동이 일어났더라도 극좌파에 대한 처벌이 극우파에 대한 처벌보다 훨씬 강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히틀러는 편한 감옥 생활 끝에 석방되어 나치당의 지도자 자리에 다시 올라갔다.
자, 마지막 뮌헨 폭동의 의의입니다. 역사적 사건에서 의의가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간략한 서술에서는 히틀러 개인의 쿠데타라고 보지만 실은 상당히 복잡한 구조 속에서 진행된 사건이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에서도 간략하게나마 드러났다고 할 수 있는데요. 단순히 히틀러가 무작정 쿠데타를 일으킨 것이 아니라 바이마르 공화국 중앙정부의 상황, 그리고 바이에른 주정부의 상황, 그리고 극우파 내의 어떤 권력관계, 이런 것들이 복잡하게 얽히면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기계로 치자면 히틀러도 중요했지만 루덴도르프도 쿠데타 이전부터 히틀러 이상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었다. 카를 자이서도르프 역시 쿠데타를 진압하긴 했지만 이전에는 히틀러와 극우 준군사조직, 무장 집단을 쿠데타 목적으로 활용하고 팽하고자 하는 의지가 명백했다. 오히려 히틀러가 아닌 루덴도르프를 실질적 주동자로 보는 견해가 제기되기도 한다. 다만 이런 복잡한 구조 속에서 히틀러가 우연찮게나마 그 중심에 있었고 본인 스스로의 결단으로 쿠데타의 트리거를 당겼다는 점은 분명하여 훗날 그에게 엄청난 정치적 자산으로 작용했다. 여기서 조금 더 보충 설명하자면 뮌헨 폭동의 가장 중요한 역사적 의의는 오히려 이 뮌헨 폭동이 실패하면서 생겼습니다. 이 사건 이후 히틀러가 한 가지 깨달은 점이 있다면 더 이상 무장 반란이나 쿠데타를 통해서 바이마르 공화국을 무너뜨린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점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틀러는 이 사건 이후 아주 중요한 전략적 전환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선거를 통해서, 그러니까 무장 반란이 아니라 선거를 통해서 집권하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후에 이것이 나치가 집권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뮌헨 폭동의 가장 중요한 역사적 의의는 뮌헨 폭동에서 실패함으로써 나치의 전략에 있어서 중요한 변화가 야기되었다는 것이고, 이렇게 변화된 전략이 실제 나치의 집권으로 이어졌다는 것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나무위키에서 뮌헨 폭동 혹은 맥주홀 폭동이라 불리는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문서를 이렇게 읽고 느낀 점을 한마디로 총평하자면 일반적인 혹은 다른 역사적 사건에 대해 설명하는 기타 문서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양질의 정보를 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너무 길지 않은 적당한 분량의 뮌헨홀 폭동에 대해서 처음 살펴보는 사람도 개요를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고, 또 이미 대충 알고 있는 사람도 배경이나 조금 더 상세한 역사적 맥락을 이해할 수 있게 잘 서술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괜찮은 문서들이 있으면 차근차근 설명하는 자리를 가져보고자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